자, 오늘 해볼 노가다는 검은 해적단 모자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해적단 모자 같은 경우는 현재 매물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인터서버 열리고 나서 이게 인터서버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서리숨결 고원에서 나오는데 정의 처형자의 망령 이 한 마리만 줍니다. 그래서 잡기도 되게 힘들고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아마 그래서 좀 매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먹으면 가격은 좀 확실할 거야. 왜냐면은 쓰임새가 명중 컬렉션에도 들어가고 뭐 HP, 불속성 추가 피해, 스킬 피해 증폭, 추가 피해 뭐 이런 거에 들어가는데 사실상 얘만 있으면 되는 컬렉들이 되게 많거든요. 나머지는 굉장히 구하기 쉬운, 먹기만 하면 확실히 팔 수 있고 가격도 꽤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현재 컬렉션 녹템 중에서는 가장 비싸지 않을까 싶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두 개의 캐릭으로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인터서버로 가고요. 일부러 지금 또 새벽 시간대 하고 있거든요. 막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새벽 시간대 안 하면은 좀 힘들어. 이게 상당히 인기몹이에요. 다들 이게 모자가 좀 비싼 줄 아니까 다들 와서 사냥하더라고. 그분들은 근데 먹으려고 하는 거지 그냥 컬렉하려고. 아, 자리가 봐봐 또 있잖아. 이제 두 마리가 나오는 자리라서 굉장히 좋은데 어쩔 수 없다. 한 마리 나오는 데서 사냥하다가 자리가 비면 저기 가서 하죠. 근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제 스펙으로도 사냥이 잘 안 되거든요. 보주를 좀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보주 있는 게 진짜 든든해. 예전에는 보주 이거 어떻게 할까 고민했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사냥 돌릴 때 같이 돌리면은 돈 많이 되거든요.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일반템이 굉장히 비싼 경우가 많아서 전투하실 때 일반템 획득까지 켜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몹이 확실히 많이 몰리고 이제 선공도 많다 보니까 물약 관리가 좀 잘 안 되긴 하네요. 파도의 망령 얘가 너무 짜증나. 돌골렘도 있고 선공이 좀 많긴 하네. 경험치가 미쳤어. 거의 마리당 경험치 5,000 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쉴 새 없이 계속 잡으니까 템도 좋은 거 줄 거야 여기. 처형자의 망령은 뭐 영웅템 안 주겠지만 일단 준다고는 나와 있고요. 용병기사의 망치도 괜찮고 신기루의 반지도 괜찮고 힘뿔서린도 나오죠. 정의의 망치 괜찮고 신기루의 반지 괜찮고 방랑자의 가죽 장갑 이것도 얘만 주는 거네. 이런 아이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인터서버는 그 한 마리만 주는 아이템들이 하나씩 꼭 있더라고. 냉기정령은 견습기사에도 황금부츠를 얘만 주네. 오, 150 다이아. 그래도 이 정의 처형자의 망령이 제일 좋은 걸 주지. 얘는 이제 Darkness Dual Sword에다가 스피릿 인사이드에다가 포커스라이트, 신기루의 반지, 검은 해적단 모자, 초심자의 가죽 신발 이렇게 줍니다. 오, 자리가 금방 났는데요? 이 자리가 제가 말했던 아까 그 자리인데 두 마리가 한 번에 나오는 그런 사냥터입니다. 초심자의 가죽 신발 이거 여기서만 나오는 템 아닌가? 아, 아니네. 제작 획득처네. <laughs> 아, 뭐야. 근데 여기 일반템도 잘 안 나온다. 전체적으로 다 안 나오게끔 설정이 돼 있는 것 같아. 이제 좀 템이 나오기 시작하네. 방랑자의 가죽 케이프 여기서만 나오는 템이거든요. 얼마에 팔렸는지만 보자. 최저 거래 단가가 150원에다가 최고 거래 단가 250원인데? 이 정도면 200원에 한번 팔아볼까? 견습 기사의 판금 부츠 이건 얼만데? 오, 여기서만 나오는 거다. 오, 이건 150원에 이미 매물이 있네. 아, 근데 3개밖에 안 팔렸다. 판매가 잘 안 되는 것 같기는 하네요. 이거는 또 2개 먹었습니다. 모자 노가다인데 모자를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게 2마리밖에 없다 보니까 정예몹은 다른 일반 몹보다 젠 시간이 늦거든요. 한 10시간 해도 먹을까 말까 할걸? 아, 하나는 먹고 싶은데 이거 하나 먹으면은 500원에도 팔릴 것 같아. 12월달 대규모 업데이트는 뭐가 될지 요즘 좀 말이 많은데, 신규 클래스 낫이 나올 거라는 소리도 있고 벨루아랑 낫 나올 수도 있다고 하고 안투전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12월부터 2월까지는 그 넥슨에서 자기네들이 좀 우선순위를 변경할 수 있어서 이렇게 정한 것 같아요. 그림으로만 봤을 때는 벨루아하고 낫이 앞에 있어서 얘네들이 12월달에 나오는 게 맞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건 서버 이전이거든요. 구도가 너무 잡혀있다? 좀 이런 상태라서 서버 이전 나와서 뭔가 섞이다 보면은 스토리도 나오고 좀 게임 자체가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신규 클래스 안 나오면 어떻게 되려나? 이 기존 게임 같은 경우는 뭐 클래스 변경권이다 뭐다 이런 거 팔긴 했는데 여기서도 나오려나? 뭐가 됐든 이제 12월달 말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다들 그때까지만 좀만 참아보자. 진짜 녹템 더럽게 안 나오긴 하네요. 지금 그래도 사냥한 지 꽤 됐는데 템 하나도 안 나왔어. 일반템도 아까 나왔던 3개 말고는 안 나왔고, 여기 그냥 경험치 올리는 용도인가? 경험치는 많이 잘 오르긴 하거든요. 일단 오늘 5시간 하려고 했는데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니, 먹으면 대박인데 대박도 아니야. <laughs> 비싸봤자 뭐 500원 더 하겠어. 솔직히 녹템인데 그 이상 받는 거는 불가능하고. 아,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아까 5시간부터 2시간 동안 더 해가지고 composite bow 이거 하나 먹었네. 뭔가 인터서버만의 메리트는 진짜 확실히 없는 것 같아. 인터서버 나오고 나서 그래도 영템이나 이런 건 좀 풀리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없는 것 같아. 좀 메리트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여기서 사냥하고 분쟁도 나고 게임하는 맛이 날 텐데, 지금 인터서버에도 사람이 없으니까 그나마 이제 사냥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막피나 한 번씩 와가지고 그게 끝이니까 너무 아쉽다. 뭔가 지금 마법소녀 캐릭도 먹은 게 없습니다. 얘는 딜이 약해서 그런가? 왜 템을 하나도 못 먹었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경매장에 올라와 있을 건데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 이게 웬만한 파템보다 먹기 힘든 것 같기는 했어. 아, 근데 10시간 가까이 했는데도 못 먹을 줄은 몰랐네. 솔직히 10시간 하면은 그냥 뭐 명중 컬렉 같은 경우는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당연히 먹을 줄 알았는데 깔끔하게 하나 먹고 마무리하고 싶은데 안 나올 것 같아. 일단 10시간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한 10시간 정도 했는데 못 나왔습니다. 타임터너 사서 하는 것 자체가 손해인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해요. 오늘 먹은 게 견습기사의 판금부츠 3개랑 방랑자의 가죽 케이프 1개, 이렇게 해서 일반템만 4개 먹었거든요. 타임터너도 2개 정도 먹었고요. 사실상 타임터너 하루에 이제 4시간 이후에는 사서 써야 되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막 엄청 잘 먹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녹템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못 먹어서 막 엄청 좋은 노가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냥한 게 사실 한 20시간 이상일 거예요. 최소 20시간 이상인 게 이거 나오고 나서 4시간씩 나오는 거 그냥 한 번씩 와가지고 계속 했거든요. 근데 한 번도 못 먹었었어 그때도.
근데 이제 시간 좀 내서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 건데, 템 노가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사냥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경험치는 확실히 좀 좋은 편이어서 그냥 렙업할 겸 겸사겸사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오늘 먹은 거 다이아로 환산하기도 좀 그런 게 판매 그 개수가 뭐 5개도 안 되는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가격을 매긴다는 것 자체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판매가 평균으로 내보면 한 500다이아 정도 번 것 같네요. 10시간 동안. 시간당 50다이아 얼마야? 1,000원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 정도 번 것 같습니다. 근데 캐릭 2개 돌려서 이렇게 된 거니까. 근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영웅템 먹으면 대박이긴 한데 이건 또 너무 좀 그렇고 10시간 내내 한숨만 쉰 것 같네요. 한번 해보실 분들은 그냥 경험치 올린다 생각하시고 와서 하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 끝.